김종학 피디 죽은 거 알아? 김종학 피디 진짜 능력자였어. 히트작 제조하고 막 그랬지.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최고 드라마 피디는 김종학이었어. 수사반장 피디였고 또 모래시계도 하고 여명의 눈동자 하고 그냥 완전 스타 천재 피디였다고. 근데 역시 돈이 연관이 되면 천재도 죽는 거야. 왜 죽었을까 설명해줄게. 여명의 눈동자, 모래시계, 와, 모래시계도 만들었던 사람. 나 지금 떨고 있니? 아, 이거 진짜 패러디도 많았고 우리 엑스세대들의 심금을 울렸던 모래시계, 이거 재밌었다. 이거 보면 또 눈물이 좀 찔끔찔끔 나요. 지방 살던 친구들은 그때 에스비에스는 서울방송이라서 서울 경기권만 나왔었어요. 이거 못 본 친구들도 있을 거야. 하여튼 모래시계랑 여명의 눈동자의 피디 김종학 유명을 달리했다. 김종학 프로덕션까지 만들었다고. 엄청난 명작들을 막 만들고 또 직접 제작사까지 차렸어요. 근데 여기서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김종학 피디의 인생이 끝나요. 무엇이 있었을까? 왜 김종학 피디는 유명을 달리하게 되었나? 김종학 프로덕션 만들면서 그 다음 작이 태왕사신기였어. 배용준. 배용준이 욘사마로 일본에서 데이트 치고 겨울 연가 후유노 소나타 요걸로 배용준 글로벌 스타가 될 것 같은 이런 시기에 후속작으로 태왕사신기라고 엄청난 대작을 만든 거야. 이걸로 그지가 돼. 욕심을 너무 부렸다. 태왕사신기의 제작비가 오백억을 넘어서고 그랬는데 인기 없었어. 별로 재미도 없었고 씨지도 좀 그지 같았고 뭔가 혹평에 시달렸다고. 배용준 인기도 여기서 떨어져요. 또 일본 아줌마들이 욘사마 좋다고 난리 났어. 이거 봤는데 별로야. 러브스토리 달콤한 얘기를 하는 드라마였으면 좋았을 텐데. 광개토 대왕 역으로 배용준이 태왕사신기에서 주연을 맡았는데 일본 진출을 염두에 둔 캐스팅으로 떼돈을 벌겠거니 김종학 피디가 오백억이나 투자한 거야. 국내 흥행만으로는 제작비 회수가 불가능해서 해외, 특히 일본에 수출하는 걸로 심혈을 기울였는데 일본에서 슬슬 욘사마의 인기가 꺼져가던 시기였고 요거 드라마 자체도 재미도 없었고 누가 남의 역사 사극을 좋아하겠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구려 국뽕에 빠지겠다만 그 당시에는 젊은 친구들의 케이팝, 케이드라마에 대한 열기 없었던 시기였거든. 아줌마, 할머니들만 좋아하던 게 겨울연가, 후유노 소나타였어요. 젊은 세대를 겨냥한 퓨전 사극인 태왕사신기의 일본 반응은 생각보다 미적지근했고 설상가상으로 수백억을 들여 제주도에 지어놓은 세트장도 관광객 유치 효과가 미비해서 그냥 파괴됐어. 그래서 테마파크 제주도에 건설하고 관광객 불러서 어떻게든 백업하려고 그랬는데 김종학 피디가 이걸 못 막은 거야. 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돼. 그래서 김종학 피디가 고시텔에서 숨진 채 발견. 일본에서 망했고 한국에서도 별로 돈벌이 안 됐고 관심도 식고 수백억 빚쟁이가 된 거야. 그래서 프로덕션 직원들 배우들한테 월급도 못 주고 고시텔 전전하다가 검찰이 수사가 들어가니까 연탄 피워놓고 자살로 끝났어요. 안타깝다 야. 우리나라는 한번 삐끗하면 재기하기 힘든 진짜 엄청난 경쟁사회야. 젊은이들 보고 막 도전하라고 무슨 사업하라고 막 그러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재기 불능이야. 젊어서 한번 벤처기업 한다 뭐 한다 무슨 사업한다 한번 삐끗하면은 다시 못 살아나거든. 그래서 이 엠비씨 김종학 피디의 드라마는 이제 더 이상 볼 수가 없게 된 거야. 모래시계 여명의 눈동자 기똥 찼는데 지금까지 드라마 했었으면 엄청난 또 대작 드라마들 만들었을 텐데 안타까워. 김종학 피디와 송진아 작가 이 궁합이면은 성공 공식이었지.